날씨가 푹푹 찝니다. 푹푹 쪄. 비는 안 오고 난리입니다. 난리. 비도 안 오고. 아, 지금 더우니까 닭들도 안 나와요. 닭장안이 더 시원하니까, 차강만 시원하니까 거기서 안 나와요. 더우니까. 날씨까지 저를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. 지금 비도 안 오고 큰일입니다. 지금. 옛날에 꼴꼴 벤다는 거 들어보셨나? 옛날에 소 꼴 벤다 그러잖아요. 저 닭 꼴 배러 왔어요. 풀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해. 갖다가 받쳐야지. 그래서 풀 크잖아요. 그래서 많이 컸죠. 이게 좀 잘라다가 줘야 돼요. 닭님들한테. 더워서 못 나오시겠다는데 배다가 갖다 받쳐야지. 아이고. 다친다, 다쳐. 이거 봐도 안 그냐? 잘못 맞춘 것 같지? 매연이 왜 이렇게 나냐? 그지? 이거 원래 기계로 해야 되는데 트랙터 끌고 다니면. 이제 조금 있으면 먹으러 와요. 잘 먹죠?
야, 수닭, 너 먹지 마. 아저씨, 아저씨 먹지 말라고. 이씨, 암닭만 먹어, 암닭만 먹으라고. 얘네들 또 풀 왔다는 소문이 또 들렸네. 어여와. 풀 갖다 놨더니 막 들어오죠 또. 지네들도 귀찮은 거예요, 나가서 놀기. 야, 수닭, 너 먹지 마, 이 새끼야. 너 가, 절로. 이 새끼 등치는 커가지고. 진짜 수닭 멋있죠. 애들도 더우니까, 날씨가 낮에는 너무 더우니까, 더군다나 또 털로다가 다 쌓여 있으니까 무지하게 더운 거예요. 그러니까 애들도 풀어놓으면 아침에 잠깐, 저녁에 한 5시 넘어서 7시까지 잠깐. 낮에는 더워서 저 짱 박혀 있어요 다. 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서 먹어. 들어오라니까. 이렇게 풀 먹여야 돼요. 풀 안 먹이면은 아시죠? 안 돼요. 그리고 닭이 이 막 넓게 이렇게 막 가는 몇 킬로씩 뭐 1, 2킬로 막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. 딱 노는 데가 딱 정해져 있어요. 그렇게 멀리 안 가요. 얘네 풀 왔다는 소식 듣고 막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. 야, 빨리 가, 풀 먹어. 아니, 나와서 뜯어먹으면 씨야, 내가 꼭 씨 배다가 갖다 바쳐야 되냐? 아씨, 새끼들 성격 뼈 죽혀갖고. 지네가 올라가서 뜯어먹으면 얼마나 좋아. 다 몰려옵니다 지금. 야, 수닭, 넌 오지마. 이런 풀도 있고요. 지금 이제 칡순이 막 올라와요. 칡순이 이제 좀 많이 컸는데 지금 베기에는 좀 그렇고 좀 더 있다가 요것도 잘 먹고, 아카시아 잎, 그러니까 아카시아 이제 꽃 떨어졌으니까 그거 하고, 얘네는 못 먹는 게 없어요. 막 잘라다 주면은 다 잘 먹어요. 풀도 잘라다 주고, 아카시아 이렇게 가지 같은 거 그것도 막 좀 잘라다 주고, 버드나무 잎, 야, 씨, 하지 말라고. 저 새끼, 저기, 저, 씨. 야!
말도 버드나무 이게 쭉 늘어진 거 있죠. 그때 막 잘라다 주면 잘 먹어요. 버드나무 쭉 늘어진 거. 그런 거 개울 갖고 잘라다가 주면 기똥차게 잘 먹습니다. 저런 데 가면은 칡넝쿨도 많아요. 그래서 나다나갖고 가면 한 차씩 금방 베요. 뭐 어떻게 합니까? 닭님들이 못 나가시겠다는. 배다가 갖다 바쳐야지. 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. 저기 바다 잘 보이네. 오늘 날씨가 진짜 맑네. 여기 바다, 그죠? 날씨가 맑습니다. 냉장고 얼마 전에 갖다 놨습니다. 주부가 됐어요. 냉장고를 공개합니다. 자, 박카스도 있고요, 맥주도 있고요, 빵도 있습니다. 물론 음료수도, 각종 음료수도 좀 있고, 얼음하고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. 자, 에어컨. 에어컨은 우리 군대 동기가 와서 달아줬어요. 저 얼굴 시커멓죠? 지금 날씨가, 지금 비다운 비가 내린 게 한 서너 달 된 것 같아요. 두 달? 두 달? 세 달? 두 달 정도 넘은 것 같아요. 비 같은 비가 내린 지가. 그러니까 밭작물이 다 말라갖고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 엊그저께 비 온다 그래갖고 되게 반가웠는데 길이 젖지도 않게 왔어요. 겁내 좋죠? 하얀 게. 우리 풀은 퍼졌어요. 더워서. 이게 뭐냐고요? 또 누가 또 알면 또 개난리 납니다. 또. 화분입니다. 화분. 네, 꿀벌이 갖다 주는 화분. 지인분이 유통기한이 한 달 남았다 그래갖고 2019년 10월 1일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갖고 왔어요. 한 박스. 이게 화분도 많이 주면 안 돼요. 처음 먹여보는 거라서. 화분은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근데 사이즈는 딱 닭 먹기 좋은 사이즈예요. 하여튼 씨, 야, 내가 뭐라 그랬냐? 안 먹을라나? 저도 처음 줘보는 거라서.
일단 먹나 안 먹나 지켜봐야 돼. 겁이 많은 거냐, 경계가 많은 거냐, 난 아직도 모르겠어요, 애들 성격을. 뭐야, 먹어봐. 먹나 안 먹나 봐야 될 거 아니야, 새끼야. 아니, 뭐 풀에만 관심이 있네. 아니, 아직 발견을 못한 것 같아요. 좀 기다려봐야 돼. 야, 그거 먹는 거요. 수닭이 또 다른 수닭이 왔어요. 얘들이 처음 보는 거라서 경계하는 것 같아. 먹는겨 안 먹는겨. 그냥 사료에도 섞어줄 걸 그랬나. 풀만 먹고 있네. 잘 안 먹는데 처음 보는 거라서 경계를 굉장히 심하게 하네. 저기 구데기도 처음에 갖다 줬더니 안 먹더라고요. 근데 좀 지나니까 싹 비우더라고요. 에이씨, 먹을 거예요. 지들이 안 먹으면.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는 제가 내일 알려드리겠습니다.